안녕하세요. 10월 27일 오늘 묵상 제목은 The Method of Missions, 사명의 방법. 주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우리는 받은 사명을 어떻게 감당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묵상하겠습니다. Go ye therefore and teach disciple all nations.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 말씀. Jesus Christ did not say, "Go and save souls." The salvation of souls is the supernatural work of God. 예수님은 가서 영혼들을 구원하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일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일이기 때문입니다. But go and teach, that is, disciple all nations. 가서 가르쳐라. 즉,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사명, 그것은 가서 가르치는 일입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말씀입니다. And you cannot make disciples unless you are a disciple yourself. 만일 너희가 스스로 주님의 제자가 아니라면 사람들을 제자로 만들 수 없다. 먼저 우리가 주님의 제자가 되어야 된다 라고 말씀합니다. When the disciples came back from their first mission, they were filled with joy because the devils were subject to them. 제자들이 그들의 첫 번째 사명을 마치고 돌아왔을 때 그들은 기쁨이 가득 찼습니다. 왜냐하면 마귀들이 그들에게 순복했기 때문입니다. And Jesus said, "Don't rejoice in successful service. The secret, the great secret of joy is that you are rightly related to me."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성공적인 사역에 기뻐하지 말라. 기쁨의 중요한 비밀이 있는데 그것은 너희가 나와 바른 관계를 맺는 것이다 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The great essential of the missionary is that he remains true to the call of God and realizes that his one purpose is to disciple men and women to Jesus.
선교사가 지녀야 될 중요한 본질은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 소명에 충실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that 이하를 깨닫는 것입니다. 그의 유일한 목적은 사람들을 예수님께 제자로 삼는 것입니다. There is a passion for souls that does not spring from God, but from the desire to make converts to our point of view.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은 영혼에 대한 열정이 있습니다. 영혼에 대한 열정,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와야 될 텐데 그렇지 못한 것이 있다. But from the desire to make converts to our point of view. 우리의 관점에 따라 개종자를 이끌려는 그러한 갈망, 거기서 온 열정도 있다. 하나님의 열정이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관점이어야 되는데 우리의 관점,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주장, 거기에 따라 사람들을 개종자로 만들려는 그러한 잘못된 갈망에서 온 열정도 있다 라는 의미입니다. The challenge to the missionary does not come on the line that people are difficult to get saved, that backsliders are difficult to reclaim, that there is a watch of careless indifference. 선교사가 지니는 도전이 있는데 그 도전이 that 이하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을 참 구원하기가 어렵다. 또 타락한 사람들을 되돌리기도 어렵다. 그들을 회심시키고 회복시키기도 어렵다. 또는 어떤 딱딱한 그런 무관심, 단단한 무관심 덩어리가 있다는 것, 그것도 선교사가 지니는 도전이 아닙니다. But 그러면 선교사가 맞이하는 도전은 어떤 것이냐? Along the line of his own personal relationship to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와의 친밀한 관계, 그 맥락에서 오는 것이 선교사들이 지니는 도전입니다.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도 어려운 것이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Believe ye that I am able to do this? 내가 이것을 할 수 있다고 너는 믿느냐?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 물으십니다. Our Lord puts that question steadily. 우리 주님은 꾸준히 그러한 질문을 하십니다. It faces us in every individual case we meet. 그것은, 여기서 it은 예수님이 하시는 질문입니다. 너희는 내가 이것을 할 수 있다고 믿느냐? 그 질문은 우리가 맞이하는 모든 개별적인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그러한 질문이 늘 옵니다. 부딪히게 됩니다. The one great challenge is, do I know my risen Lord? 한 가지 중요한 도전이 있는데 그것은 내가 부활하신 주님을 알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승리자인 주님을 말합니다. 어둠의 권세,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승리자 되신 주님을 내가 알고 있는가? 그 주님을 따라 승리의 행진을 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묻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Do I know the power of His indwelling Spirit? 그의 내주하시는 성령의 능력을 아는가? 성령의 능력, 부활하신 승리의 부활의 주님. 또 하나는 내주하시는 성령의 능력, 그것을 알고 있는가? Am I wise enough in God's sight? 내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지혜로운가? And foolish enough according to the world? 아니면 세상에 따라서 세상에는 어리석은가? 하나님께는 지혜롭고 세상에 대하여는 어리석은가? To bank on what Jesus Christ has said. 그 말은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말씀, 그것을 내가 의지하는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앞에 나온 Believe ye that I am able to do this. 내가 이것을 할 수 있다고 믿느냐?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것을 믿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보시기에는 지혜로운 것이고 세상적으로 볼 때는 어리석은 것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는 할 수 없는 것이고 하나님 보실 때는 그것이 지혜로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Or 아니면 am I abandoning the great supernatural position? 그 위대한 초자연적인 위치, 그것을 내가 포기하고 있는 것인가? 여기서 그 위대한 초자연적인 위치는 선교사로서 주님이 하실 수 있다는 것을 믿는 것, 그것을 말하는데 그것을 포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Which is the only call for missionary. 그것이 선교사에게 주는 유일한 부르심입니다. Viz, that is, 즉 boundless confidence in Christ Jesus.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무한한 신뢰, 확신입니다. 주님께서 하실 수 있다는 무한한 확신, 그것이 선교사에게 부르신 소명입니다. If I take up any other method, 내가 다른 방법을 취한다면, 예수님을 믿는 방법 외에 다른 방법, 세상적인 방법이나 상식, 그런 것을 취한다면 I depart altogether from the method laid down by our Lord. 우리 주님께서 단언하신 그 방법으로부터 모두 내가 벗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lay down은 내려놓다 라는 의미도 있지만 단언하다, 분명히 말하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할 수 있다고 믿느냐? 그 방법을 내가 벗어난 것입니다. All power is given unto me. Therefore, go ye. 모든 능력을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라. 오늘 묵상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 그 사명을 우리가 어떻게 감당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오늘 묵상했습니다. 우리가 주님 말씀하신 대로 가서 주님이 하실 수 있다는 것을 믿고 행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